안녕하십니까, 이병관입니다. 공사비 절감법에 대해서 상, 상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비 절감법은 설계 단계부터 시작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설계 단계부터 공사비를 어떻게 절감하느냐라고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어, 건축주하고 설계자가 토의를 통해서 최대한 비용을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건축주, 설계자가 생각하는 게 있겠죠. 그러면 건축주는 건물을 이렇게 짓고 싶고 설계자는 건물을 이렇게 짓고 싶다면 이것과 이것의 절충안을 만들어서 서로 토의를 해서 순서대로 건물의 모양이 올라갈 수 있도록 하는 게 건축입니다. 설계자의 의견만 집어넣는다고 건물이 완성되는 건 아니고요. 건축주의 의견만 넣는다고 건물이 완성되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설계자와 건축주가 원활하게 같이 서로 대화를 나눠서 활성화되는 부분, 즉 setback을 어디서 할 거냐, 지붕 모양은 어떻게 만들 거냐, 건물의 옆면은 어떻게 할 거냐, 건물의 측면은 어떻게 할 거냐 라는 것들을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옷을 입힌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과 달리 개인의 희망사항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단언하냐? 개인의 희망보다는 입주민들의 희망, 본인이 다 쓰질 않거든요. 그래서 상가주택은 전체 건물을 다 쓰지 않고 일부를 본인이 쓰기 때문에 본인이 쓰는 곳은 본인이 만들면 되지만 나머지 부분은 보편적으로 만들어 주어야 됩니다. 가구 구성, 외장재 등은 보편적이고 선택적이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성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외장재를 갑자기 황토를 쓰겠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태리산 대리석을 쓰겠다, 이러면 안 되겠죠. 가구 구성도 나는 뭐 원래 투 룸 플러스 쓰리 룸이 가능한데 나는 그렇게 안 넣고 일 점 오 룸 플러스 포 룸으로 넣겠다든가 이런 건 안 좋다. 그래서 보통 가, 어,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보편적인 것으로 선택하는 게 좋다. 예산에 맞는 설계 금액으로 적정 금액을 시공사와 계약한다는 말은 뭐냐. 자, 우리가 선택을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희망사항을 반영하지 않았고 가급적이면 보편적인 걸로 했고 그렇게 해서 건물을 완성했다면 요 금액이 대략적으로 내가 생각할 때 십억이다. 공사비가 십억이라면 A라는 시공사가 있고 B라는 시공사가 있고 D라는 시공사가 있는데 어떤 회사는 구억을 들고 왔고 어떤 회사는 십억에 칠천, 어떤 회사는 십억에 오천, 어떤 회사는 십억에 삼천을 들고 왔다면 이 회사는 배제하는 게 좋다. 그러면 요 회사에서 평균값으로 계산했을 때 이 가격에서 A, B, C라는 회사들이 적정하게 들어올 수 있는 것과 그 다음에 A, B, C 회사들이 견적상에서 누락된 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를 전문가와 상의하면서 예산을 정해놓고 설계를 하기 때문에 오버되는, 즉 과도한 설계를 하지 않는 이런 부분이 있다. 자, 이때 공사비 견적 중에 다른 업체보다 공사비가 낮은 업체는 아예 배제하라는 것은 이런 내용이고요. 낮은 비용이라는 것은 도면과 다르게 시공하겠다는 뜻입니다. 물론 D라는 업체가 구억에 이 설계를 그대로 반영해서 다 설계하겠다라고 말할 수는 있어요. 말은 하죠. 하지만 이제까지 제 경험상 비춰보면 이 중에 하나는 무조건 안 하려고 작정하고 들어온 거다. 그래서 아예 도면과 다른 시공이나 공사비가 싸다는 건 의미가 없다. 그래서 공사가 한번 시작되면 중간에 멈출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공사의 절감법에 대해서 중요한 거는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는 회사를 찾아야 된다. 합리적인 게 중요하지, 합리적인 게 중요하지 절대로 싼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니다. 그래서 싼 것이 비지떡이란 것은 어, 건축공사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싼 것은 비지떡이다. 자, 공사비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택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이택 부동산 투자는 장항지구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지만 다른 데도 마찬가지예요. 장항지구는 일산 동구 일원에 위치해서 어, 입지 조건이 아주 좋죠. 그 다음에 사업 면적이라든가 계획 인구도 꽤 돼요. 기존에 신도시가 있기 때문에 그것과 융합해서 어, 더 큰 신도시를 만들 수도 있고요. 호수도 꽤 큰 호수입니다. 만천 호수인데 어, 지금 현재 장항지구가 있으면 위에 방송영상밸리, 그 다음에 위에 한류밸리, 그 다음에 원래 기존에 있는 일산 신도시, 그 다음에 킨텍스, 그 다음에 이쪽에 어, 테크노밸리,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묶어지는 시너지 효과가 있는 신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감이 좋다. 이주자 택지는 여든아홉 필지예요. 지금 현재. 그 다음에 일 층에 점포를 드릴 수 있는 점포 겸용 용지입니다. 점포 겸용 용지라는 건 단독주택 플러스 점포라는 뜻이고요. 건폐율 육십 퍼센트고 용적률은 백팔십 퍼센트, 사 층에 삼십오 미터까지 지을 수 있고 다섯 가구로 제한되는 곳입니다. 대지 면적은 칠십오 평에서 백육 평까지 다양한데 공급가는 평균 약 오백육십만 원대였다는 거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장항 이주자 택지는 주변의 상업시설, 업무시설, 학교로 둘러싸여서 입지적 경쟁력이 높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주변 시세를 비교할 때 토지 상승 여력에 대한 투자 상담이 진행 중에 있고요. 엘송건축은 최대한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위해서 상담을 진행합니다. 투자를 고려하실 때 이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위 정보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하지만 부동산 투자는 개인의 재무상황, 투자 목표, 위험 수용 능력 등을 고려해야 되므로 전문가인 엘송건축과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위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들이 다 이해될 수는 없어요. 짧은 시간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관심 있게 보시지 않을까 싶어서 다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엘손 건축의 장단점 분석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어디 부분은 화장실을 소변기를 놓고 소변기를 넣지 않고, 어디 부분은 소변기를 바깥에 놓고 안에다 놓고, 어디 부분은 여기에 선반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계단의 위치를 이 방향으로 돌려야 되고 아니면 요 방향으로 돌려야 되고, 여기서 들어오는 출입구의 위치와 폭이 천이백이 확보돼야 되고, 승강기는 구 인승으로 넣어야 되고 십이 인승으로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의 부분의 근생은 어떻게 설치해야 되고 여기에 설치되는 근생은 주방이 가능한 형태로 만들어져야 되고, 여기에 몇 명이 들어와야 되고 얼마만한 창들이 형성되어야 나에게 상가로서의 입지에 크게 문제가 없는가, 이런 것들이 상세하게 들어가서 입면에 반영이 될 때, 이때 바로 어, 장단점 분석이 완성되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대지가 작으면 작은 대로, 대지가 크면 큰 대로 장점과 단점을 함께 분석하는 엘손 건축을 권해드리는 이유입니다. 부동산 개발에서 높은 가격으로 좋은 결과를 만드는 건 누구나 가능하지만 적은 비용으로 최고의 수익률을 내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장항이택 전문 엘손 건축에서는 부동산 투자와 공사비용, 토지 분석, 금융자금 대출, 건축 설계와 토지 매입, 매매에 대해서 가급적 자세한 상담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엘손 건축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지는 상가주택이 아름다운 상가주택과 수익률이 완성되는 상가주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평당 공사비부터 시작해서 인테리어까지 엘손건축은 부동산 컨설팅 전문회사로 검증된 전문가가 분석을 통해 안정적 수익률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정확한 결과물을 제공하고 컨스트럭션 매니지먼트인 씨엠 전문회사인 엘손건축과 함께 할 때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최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블로그 하단에 놓여있는 부동산 투자 컨설팅 전문회사 일대일 카톡 상담을 신청하시면 카톡으로도 상담이 가능하고요. 부동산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면 단톡방을 운영 중이므로 참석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카톡을 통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엘손건축의 이병관 건축사와 함께 장항, 장항지구 이주자택지 점포겸용 용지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